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입니다. 오늘은 세이노의 가르침 부자가 되는 방법 편입니다. 이종태 행복티비는요, 고르고 고른 책을 엑기스만 뽑아서 재밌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SayNo, 현재까지 믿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no라고 말하라는 뜻입니다. 세이노는 저자의 필명이고요. 오십오 년생, 한국인 사업가, 천억대 재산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지금까지 연속적으로 국내 베스트셀러입니다. 젊을수록 돈을 아껴라. 젊을 때는 못 써서 환장하고 희생과 부러움이 많은 시기죠. 가장 많이 저축하고 가장 악착같이 살아야 할 때가 젊을 때입니다. 참고 참으면 십 년 후엔 그 수익금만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 일억은 사십 대 가면 십억이 되겠다. 하지만 이십, 삼십 대 소비한 일억은요, 빚과 추억만 남죠. 사십 대 일억 모으기는 삼십 대보다 두 배 어렵습니다. 월급이 가장 많은 은퇴 전 한 오 년간 제대로 모아보십시오. 고급차, 골프, 유흥을 즐긴다면 부자는 포기하라. 장수시대 진짜 성공은요, 인생 후반부에 잘 사는 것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빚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언제 다칠지 모르는 차수리, 집수리, 병원비, 심지어 얻어먹은 식대도 빚입니다. 받은 경조금, 휴가계획, 여행계획, 가족 행사계획도 빚입니다. 다음 달 결제 카드 대금, 할부금도 빚입니다. 인생 후반부가 시원찮은 삶의 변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첫째, 찬란한 젊은 날 그 아까운 청춘을 돈에 집중하는 건 슬프다. 두 번째, 좋은 시절 다 지나고 죽기 직전에 부자 되면 뭐하냐? 세 번째, 돈 아무리 많아도 늙으면 아무 소용없단다. 네 번째, 돈에 바둥거리다 병이 나면 그 시절 누가 보상하냐? 찬란한 젊음의 뒤안길은요, 슬프고 흐린 노후를 감수해야 합니다. 조화와 균형을 부르짖으면 부자 될 수 없습니다. 젊음을 즐기며 부자 되려는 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것이다. 워라밸로 느는 시간에 젊음을 불사지른 건 비생산적입니다. 부자가 그렇게 청춘을 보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젊은 시절에 철저히 모아라. 부모가 부자가 아니라면 작은 결혼식하고 작은 혼수품에 허례 허식도 없애라. 전세 살면서 아이 돌잔치를 호텔에 사는 놈은 미친놈이다. 부조금 받으면 된다고? 부조금도 빚입니다, 여러분. 돈 벌 때는 아껴야 하고 얻어먹어도 됩니다. 신혼부부에게 주는 경고. 첫째, 결혼 후 오 년은 골든타임이다. 두 번째, 그 시기에 모으지 못하면 평생 부자 되기 힘든다. 셋째, 호사스러운 혼수품도 오 년 지나면 다 고물이 되는 것을 명심하라. 네 번째, 먼저 몸값을 올리면서 최대 절약을 하라. 이생망, 이번 생은 망했다. 노력은 개소리라고 하긴 인생이 너무 슬프지 않으세요?
뭘 했니? 프랑스 대표 시인 폴 베를렌의 시입니다. 여기 이렇게 있는 너는, 울고만 있는 너는 말해봐 뭘 했니? 여기 이렇게 있는 너는 내 젊음을 가지고 너는 뭘 했니? 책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부자 되기 위한 세이노의 독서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세상 이치를 아는 길은 세 가지가 있다. 자마함경에서 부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첫째, 미루어 아는 것이 있고, 두 번째, 그대로 아는 것이 있고, 세 번째, 가르침에 의해 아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높은 단계는 세 번째, 가르침에 의해 책 속의 길이 있습니다. 부자, 성공, 경제, 투자, 일, 경영과 관련된 책을 우선적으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도움되는 책을 제대로 골라 많이 읽으면 부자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슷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읽는 시간도 짧습니다. 이 책의 저자 세이노가 읽은 독서 장르입니다. 부자, 성공, 경제, 투자, 일, 경영. 세이노의 독서 습관. 첫 번째, 최대한 쉽게 읽는 책을 선택했고, 두 번째, 실전 실무를 다룬 책을 먼저 읽는다. 세 번째, 같은 부류의 책을 여러 권 읽는다. 네 번째, 아는 내용은 넘어간다. 다섯 번째, 외우지 않고 이해하려고 신경 쓴다. 여섯 번째, 반드시 의자에 앉아서 읽는다. 명심하세요. 일곱 번째, 내일 잊어버릴 내용은 보지 않는다. 여덟 번째, 한 분야의 책을 단기간에 몰아서 읽는다. 아홉 번째, 틈나는 대로 뒤적거리기라도 한다. 이태리의 패션 모델들은 그 짧은 대기 시간에도 책을 읽는답니다. 열 번째, 부자가 되고 싶다면 정치, 연예, 스포츠 기사는 제목만 봐라. 열한 번째, 일 잘하는 법을 찾아서 수시로 배운다. 그것은 전화응대나 편지 보내는 방법, 매너, 에티켓 등입니다. 열두 번째, 고전, 위인전은 현재 상황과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읽어라. 열세 번째, 화끈한 책은 멀리하라. 판타지, 무협지 등입니다. 열네 번째, 서평은 실전이 없으시 장사 속이 많기 때문에 잘 안 믿는다. 열다섯 번째, 엉뚱한 제목, 출판사 농간, 쓰레기책에 속지 않는다. 열여섯 번째, 때로 돈 버는데 전혀 도움 안 되는 책도 읽는다. 시집이나 소설 같은 내용입니다. 열일곱 번째, 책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라. 잘 읽으면 다 좋은 책입니다. 여덟 번째, 속독법, 속기법을 익혔다. 독서에 정말 도움이 된대요. 열아홉 번째, 새로운 정보, 처음 듣는 이야기는 놓치지 않는다. 메모도 한답니다. 스무 번째, 번역서는 오역이 흔하기 때문에 미리 알고 의심한다. 스물한 번째, 자기 생각과 반대되는 책도 찾아서 읽는다. 편리함은요, 언제나 당신의 돈을 빼앗아가는 원흉입니다. 좀 불편해도 제이 금융권 이용하세요. 대체로 이, 삼 퍼센트 금리가 높습니다. 돈 나가는 결제 수단이 다양하고 수월할수록 돈 모으기 힘듭니다. 돈 찾기가 편리할수록 돈은 새어나가는 법이다.
부자들의 결심을 산산조각 내는 건 외로움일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누구나 반드시 수없이 겪는 통과 의례인데요. 내가 도대체 꼭 이렇게까지 하며 살아야 하나? 예. 외로움을 견디기 위해 쓰는 돈은 시발비용이라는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외로움에 징징거리고 지질 짠다면 꿈꾸는 목표는 이미 물 건너 간 것임을 알아라. 돈은 새끼치고 기회도 주지만 살림살이는 고물이 됩니다. 게다가 날이 갈수록 감가상각이 되어 사지죠. 두 번째 살 집을 처음에 사라. 좀 기다렸다가 살 수 없으면 기다려라. 졸부는 운으로도 되지만 진짜 부자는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다. 학학 이외수의 생존법이라는 책을 보면은 돈도 암수가 있어서 새끼를 치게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길까요? 예, 유무입니다. 단 인간을 사료로 삼지 않는다는 전제되어야 하는 조건으로 그랬으면 좋겠다. 세이노의 가르침 삼 편 결론입니다. 돈 버는데 굳이 똑똑한 사람들과 경쟁할 필요는 없습니다. 첫째, 당신은 아주 평범한 사람들보다 약간 생각만 다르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울러 경쟁이 치열한 쪽을 가지 마세요. 세 번째, 재테크, 부동산 경매, 증권도 직접 공부해서 직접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기름값이 올라 허리띠를 졸라매야 한다면 미리 졸라매며 살아라. 세이노의 가르침 사 편, 부자 되는 방법과 독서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